네, 안녕하세요. 하프모의고사 육십사 회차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제 어땠나요? 뭐 전반적으로 아주 어렵진 않았는데 좀 까다로운 문제가 육 번이 좀 까다로웠죠? 육 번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엔 좋은 문제예요. 그동안 잘 못 보던 선지가 나왔거든요. 앞으로 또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육 번 문제는 잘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팔 번 같은 경우에는 개수를 물어보다 보니까 좀 어려웠죠. 그리고 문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십구 세기 독일학자 학설을 물어보니까 이게 약간 좀 여러분들이 난처했던, 당황했던 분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어, 육 번 문제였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본인이 틀린 문제가 중요한 거죠. 일 번부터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일 번이요. 상속세 체납자에 대한 영업허가 취소는 다음에 어느 법원칙에 위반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가? 영업허가를 취소하려면요, 영업 관련된 법률을 위반한 경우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세금 안 낸다고 영업을 허가를 취소한다? 그럼 실질적 관련성이 부정되죠. 부당결부금지 원칙에 반할 소지가 있죠. 이 번이요. 특별권력관계를 기본관계와 경영수행관계로 분류한다. 이게 독일 학자인 울레라는 사람이거든요. 이름도 웃기죠. 울레. 아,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너무 짜증나서 울레. 아, 그만하겠습니다. 기본관계랑 경영수행관계로 부-, 구분한 게, 울레가 이렇게 구분한 건 뭐냐면요. 기본관계는 일종의 공무원으로 치면 뽑고 자르는 관계거든요. 경영수행관계는요, 내부적인 근무관계죠. 기본관계, 뽑고 자르는 관계, 깜빵이면 들어가는 거고 군대는 끌려가는 거죠. 이런 관계는 법치주의가 적용돼야 된다. 본질적으로 중요한 부분이니까. 근데 경영수행관계는 내부에서 소소한 업무 수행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법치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 기본관계는 법치주의를 적용하고 경영수행관계는 법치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게 울레의 주장이에요. 동그라미 일 번. 기본관계는 공법관계로서 법치행정 원리가 적용된다. 오케이. 뽑고 자르는 관계. 공무원 임용을 생각하면 돼요. 동그라미 이 번이요. 기본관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동의를 요한다. 그럼 공무원 임용이라는 상, 임용의 경우라면 상대방의 동의를 요하는 건 맞는데, 그러면 특별권력관계라는 게 상대방의 동의에 의해서만 성립합니까? 아니죠. 동그라미 이 번 해설 보세요, 여러분. 예, 근데 교도소에 수감된다. 이건 기본관계죠. 이거 군대 입대한다. 이것도 기본관계죠. 상대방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죠. 동그라미 삼 번이요. 특별권력관계 자체의 성립, 변경, 종료. 이게 바로 기본관계죠. 그래서 기본관계에 해당한다. 공무원이라면 뽑고 자르는 관계 얘기하는 것이고, 따라서 법치행정 원리가 적용된다는 얘기예요. 동그라미 사 번이요. 기본관계에서 이루어지는 법률관계 변동은 법치주의가 적용된다면서, 법치주의가 적용된다는 말의 의미는 뭐예요? 처분성을 인정해서 소송으로 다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동그라미 사 번 해당 해설 볼게요. 원래 이론에 따르면 기본관계는 사법심사 대상이 되고 경영수행관계는 원칙적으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행정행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행정행위를 한 처분청은 처분 당시에 그 행정처분에 별다른 하자가 없었다. 처분 당시에 별다른 하자가 있으면은 직권 취소 사유죠. 처분 후에 이를 취소할 별도의 법적 근거가 없다고 할지라도 원처분 권한 포함설. 원래 처분을 그대로 존속시킬 필요가 없게 된 사정 변경이 있다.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있다. 이게 바로 후발적 사유죠. 후발적 사유가 있으면 철회나 변경이 가능하죠. 동그라미 이 번이요. 일반적으로 조례가 법률 등 상위 법령에 위반된다는 사정은 조례의 규정을 위법해서 무효라고 선언한 대법원 판결 선고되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거죠. 하자가 중대할지언정 명백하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조례에 근거한 처분의 하자는 명백하지 않으니까 무효사유는 아니죠. 취소사유에 불과하다. 동그라미 삼 번이요. 일반적으로 행정처분이나 행정심판 재결이 불복기간의 경과로 확정된다. 그럼 불복기간의 경과로 확정되는 건 불가쟁력이죠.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지났다. 재결서 정보 송달로부터 구십 일 지났다. 그럼 더 이상 못 다투는 거예요. 이걸 불가쟁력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기판력이 아니라고요. 처분으로 법률상 이익을 침해받은 자가 당해 처분이나 재결의 효력을 더, 이, 더 이상 다툴 수 없다는 의미이므로 여기까지는 맞죠. 하지만 기판력과는 다른 내용이다. 기판력이라는 건 뭡니까? 법률관계가 이를테면 뭐 유효하다 혹은 위법하다 혹은 적법하다로 확정되는 거죠. 예, 그런 기판력은 인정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사 번이요. 도로 점용허가에 있어서 점용기간과 점용료 액수는 본질적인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본질적인 요소에 해당하는 부관의 하자가 있으면 주된 행정행위 전체가 위법하게 되는 겁니다. 사 번이요. 행정행위 효력과 선결 문제 관계. 이거 공정력 물어보는 거네요. 동그라미 일 번. 하자 있는 수입, 승인의 기초에서 수입 면허를 받고 물품을 통관한 경우에 당해 수입 면허가 당연 무효가 아니다. 이 얘기는 취소 사유라는 얘기죠. 그럼 일단 유효한 수입 면허죠. 그럼 무면허가 아니라 유면허죠. 무면허 수입죄는 성립하지 않아요. 동그라미 이 번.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위법 여부가 선결 문제라는 얘기는 위법 사유를 따지지 않겠다는 얘기죠. 무효이건 취소이건 상관없이. 그러니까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는요, 그 처분의 하자가 무효 사유이건 취소 사유이건 따지지 않고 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선결 문제 판단이 가능하잖아요. 동그라미 삼 번. 영업허가 취소 처분이 침익 처분이죠. 행정쟁송에 의해서 취소가 되었다. 침취급이죠. 소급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허가 취소 이후에 영업을 했다고 할지라도 무허가 영업이 아니라 유허가 영업이다. 여러분 동그라미 삼 번 제가 침취급 수취장 시험장 가서 빨리 풀 수 있는 거 알려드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분, 그러니까 제 커리큘럼을 안 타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앞글자 정리상 특강이라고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거 보세요. 그러면은 침취급 수취장이 이해가 되고 시험장 가서 빨리 풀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사 번도 자주 나오는 거죠. 구시정, 주택법상 시정명령이 위법하다. 여러분 위법한 처 명령은요, 따를 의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법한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경우에 하자가 무효이건 취소이건 간에 명령 위반죄는 성립하지 않아요.
오 번 행정행위 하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무효인 행정행위는 무효등 확인 심판 또는 무효등 확인 소송에 의해서만 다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자가 무효인 경우에는 무효선언을 구하는 취소소송도, 제, 취소소송도 제기할 수 있죠. 또 무효를 전제로 한 민사소송 뭐 생각하면 돼요? 무효인 과세처분에 터잡아서 납부를 했다. 그럼 부당이득이죠. 이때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을 제기할 때 먼저 무효확인 판결 안 받아도 되잖아요. 곧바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 제기할 수 있다. 동그라미 이 번이요. 하자 있는 행정처분이 당연 무효가 되려면 하자가 중대 명백해야 되고 하자가 중대 명백한지는 종합적으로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합리적으로 뭐 목적론적으로 좋은 말 다 쓴 겁니다. 동그라미 삼 번. 하자 승계에 있어서 선행처분과 후행처분이 서로 독립해서 별개의 법률효과를 목적으로 한다. 그럼 원래 하자 승계 안 되죠? 선행처분이 당연 무효이면 무효인 하자는 언제나 승계된다. 동그라미 사 번이요. 정당한 권한이 없는 환경관리청장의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승인 처분인 권한 없는 자의 처분이면 주체하자죠. 주체하자는 당연 무효잖아요. 물론 주체하자의 경우도 취소 사유인 경우가 가끔 있죠. 뭡니까? 어, 세관출장소장, 국가정보원장, 세무서장 이렇게 장급의 경우에는요. 하자가 명백하다고 볼 수 없어. 그런 경우는 주체하자라고 할지라도 취소 사유지만 그렇지 않다. 일반적으로 그냥 나오면 권한 없는 자, 주체하자는 무효사유다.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육 번 문제 여러분 좋았습니다. 시험에 나올 겁니다. 동그라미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교도소, 정신보건시설, 정신병원, 교도소 등 법령에 근거해서 사람을 구금하거나 보호하는 시설, 일종의 사람을 격리하는 시설이죠. 이런 경우는요, 개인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공간, 화장실이랑 샤워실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 대해서, 대해서도 영상정보 처리기기, 씨씨티비 설치할 수 있어. 왜? 화장실이나 여러분 샤워실 문 잠가놓고 아무도 못 본다. 그럼 뭐 할 수 있어요? 자살할 수 있습니다. 교도소 같은 경우는 뭐 재소자 간의 폭, 뭐 폭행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간에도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 있어요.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 있는 예외에 해당합니다. 육 번의 동그라미 일 번 선지 한번 살펴볼까요? 해당 그 법조문 제가 인용해 놓은 거 보세요. 이렇게 개인정보보호법 그래가지고 이 항 보시게 되면요. 누구든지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목욕실, 목욕탕, 화장실, 발한실, 발한실, 말이 웃기죠. 사우나, 사우나, 탈의실 등 개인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다가는 씨씨티비 설치하면 안 돼요. 고정형 저-, 영상정보 처리기기가 씨씨티비요. 이동형은 뭡니까? 드론이죠. 다만 교도소나 정신보건시설 등 법령에 근거해서 사람을 구금하는 시설, 보호하는 시설이라면 그렇지 않다. 설치할 수 있다는 얘기. 동그라미 이 번이요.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수단이나 방법으로 개인정보를 취득하거나 그 처리에 대한 동의를 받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그에 대한 동의를 받는 행위 그 자체만을 분리해서 판단하면 안 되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겠죠. 뭐냐면 여러분 육 번 동그라미 이 번 같은 경우 여러분 뭐 어디 약관에다 체크하라 그런단 말이에요. 약관에다 체크하라 그러면 여러분 정신없으니까 어때요? 다 예로 체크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개인정보 취득에 대한 건데 아주 글씨를 깨알같이 작게 적어놨어. 그리고 다른 사항과 마찬가지처럼 그 일반적인 사항인 것처럼 예 아니요 해놨다. 그럼 여러분들이 별 생각 없이 예 해버린단 말이에요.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어 개인정보 동의받았다. 이런 식으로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판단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개 사안에서 그러니까 개인정보 그 제공에 동의하십니까? 여기다가 예를 썼다는 거 그거 하나만 갖고 보면 안 된다고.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예컨대 뭐 금융기관에서 대출 관련돼서 서류를 작성하라 그러는데 뜬금없이 거기다가 개인정보에 대한 걸 쑥 하나 끼워 넣었다. 그러면은 실수로 예, 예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개인정보 침해입니다. 개인정보에 대한 진정한 동의가 있다고 보면 안 돼요. 동그라미 삼 번이요. 정보 주체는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 정정, 삭제 등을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요구할 수 있는데 이러한 요구를 대리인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연예인 생각해보자고. 연예인에 대한 사생활 관련된 정보가 유출되었다. 연예인이 해당 뭐 언론사라든지 포털 사이트에다가 기사 내려달라, 사진 내려달라 얘기하겠죠. 연예인이 직접 하겠습니까? 대리인 통해서 하겠습니까? 매니저나 기획사 통해서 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동그라미 사 번. 개인정보법상 누설. 누설, 누설이란 게 뭔가 흘러, 흘린다는 뜻이죠. 아직 개인정보를 알지 못하는 타인에게 알려주는 일체행위를 말한다. 개인정보의 동의 없이 법령에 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로 언더라인 쳐볼까요? 정보주체, 정보주체의 동의 없이 법령에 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로. 이것 자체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죠. 고소고발장에다가 다른 정보주체의 개인정보를 첨부해서 어디에 제출했다? 경찰서에 제출했다. 경찰서에 제출한 사람 고소고발장 제출한 것 자체가 누설이에요. 예컨대 여러분 뭐 어떤 뭐 폭행 관련된 사건이 있다. 폭행 관련된 사건 고소장 고발장 넣, 넣으면서 뭐 가해자 피해자 여러 가지 사실관계가 다양한 사실관계가 있단 말이죠. 예컨대 폭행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 뭐 연예인 누구누구 누구와 같이 있었는데 에이비씨 연예인이 있었는데 A가 B를 폭행했다. 그런데 그, 그 장소에 뭐 C가 동석하고 있었다. 그럼 현장 사진에다가 제출하면서 C의 사진까지 얼굴까지 나타난 사진을 제출한다. 그러면 안 된다고 사실은요. 왜? 그런 게 제출되게 되면 여러분 경찰들이요, 그걸 수사하는 데만 활용합니까? 기자들한테 흘립니까? 기자들한테 흘려. 전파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주체 동의 안 받고 A, B 사이에서 폭행 사건인데 C라는 현장에 동석한 C라는 연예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법에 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로 유출했다, 누출했, 제출했다. 이것도 누설이라고. 제가 뭐 적어놓은 거 보세요. 뭐 적어놓은 거 보니까 경찰관들이 엄청 잘 흘려요. 뭐 네 번째 보니까 경찰관들이 고소고발장의 내용을 언론기관에 흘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출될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함부로 고소고발장에다가 정보를 다른 사람의 정보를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지드래곤 사건 생각해보세요. 지드래곤이 뭐 전신 제모했다. 이걸 겨, 이게 왜 이걸 경찰관이 흘리냐고. 다 흘렸죠. 그래가지고 기-, 지드래곤 뭔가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진짜로 마약을 한 것처럼 그렇게 의혹을 갖도록 정보를 흘렸었잖아요. 칠 번 보겠습니다. 행정조사기본법상 행정조사의 기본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행정조사는 조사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실시해야 된다. 슬래시 하시면 앞단은 비례 원칙이죠. 다른 목적을 위해서 조사권을 남용하면 안 된다. 뒷단은 신의성실의 원칙이죠. 동그라미 이 번. 행정기관은 유사하거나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공동조사를 실시해서 상대방을 덜 괴롭히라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이 기관이 가고 내일은 다른 기관이 가고 그 다음에 모레는 저 부서 가고 그 다음 날은 또 다른 부서가 가고 계속 괴롭히면 안 되겠다는 얘기지. 그래서 공동조사 실시가 가능하다면 중복조사하지 말라. 동그라미 삼 번. 행정조사는 여러분 법령 등 위반에 대한 처벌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법령 등을 준수하도록 유도하는 데 중점을 둬야 되겠죠. 동그라미 사 번. 행정기관은 행정조사를 통해서 알게 된 정보를 다른 법률에 따라서 뭐 개별법 근거 규정이 존재한다. 그래서 그 법률에 따라 내부에서 이용하거나 다른 기관에 제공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즉 법률의 근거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래 조사 목적 이외의 용도로 다른 데 제공하면 안 되겠죠. 팔 번이요. 행정상 손해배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역이요. 법령 해석에 여러 견해가 있대요. 근데 관계공무원이 신중하게 했대요. 신중원들에. 그 다음에 어느 일서를 취해서 처분했다. 설사 나중에 위법한 것으로 판명되었다. 이건 뭐예요? 법원의 결론, 법원의 해석이 달랐다는 얘기죠. 그것만으로는 배상 책임 인정할 수 없죠. 이게 일종의 키워드거든요. 신중 혹은 합리 이런 말 나오면요. 법령 해석이 잘못된 경우에도 고의과실 인정 안 돼. 근데 경솔무지 이런 말 나오면요. 이거는 법령 해석이 잘못, 해석이 잘못된 경우에 고의과실 인정되죠. 니은. 법령에 명시적으로 공무원의 자기 의무가 규정되어 있지 않다고 할지라도 조리상 자기 의무도 인정되죠. 디귿이요. 실질적으로는 직무행위가 아니라거나 또는 직무를 수행한다는 주관적인 의사가 없다고 할지라도 외형상 모이기만 하면, 공무원의 직무로 보이기만 하면 국가배상법상 공무원 직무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 이를테면요. 예비군 대원이 예비군 훈련 도중에 군복을 입고 총을 맨 상태에서 슈퍼마켓을 털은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슈퍼마켓 할머, 구멍가게 사실 동네 구멍가게 식료품점 할머니였는데 할머니 입장에서 예비군이 군인이 할머니들은 예비군인지 현역군인지 알지도 못해요. 그리고 해당 총을 메고 있다. 그럼 이게 실탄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구분 안 되는 거지. 여러분들 뭐 남자분들 군대 안 갔다 왔으면 탄창이 있다 없다 확인이 가능하지만 일반인들은 특히 뭐 할머니 같은 경우 알 수가 없는 거지. 그리고 슈퍼마켓을 털었다. 할머니는 알고 있었겠죠. 이거 강도짓이다.
실제로 경, 그 군인의 공, 공무수행은 아니었단 말이지. 하지만 이런 경우에 국가배상 책임 인정되겠죠. 주관적인 의사가 없다고 할지라도. 외형상 군인이 군복을 입고 총을 메고 있었다. 그러면은, 그러면 공무원의 직무로 보겠다는 얘기예요. 자, 리료. 국가배상법상 과실을 판단할 때는 일반의 공무원을 표준. 그래서 일반의 공무원, 통상의 공무원, 평균적인 공무원 다 맞는 말이죠. 뒷부분 반드시 누구의 행위인지 가해 공무원을 특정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리을도 사례 정확한 사례 넣어놨거든요. 해설 보게 되면요. 뭐 시위하던 시민이 코멘트 보시라고. 가해자를 특정할 수 없는 진압 경찰로부터 폭행당했다. 이때 국가배상 청구가 가능하지. 이때 여러분 경찰한테 이때 그 폭행했던 경찰관이 누구냐고 알려달라 그러면 안 알려줘요. 그 다음에 미음 보겠습니다. 재판 행위로 인한 국가배상의 위법은 판결 자추 위법. 판결 자추 위법이라는 게 판결의 결론이 잘못됐다는 얘기죠. 판결 결론이 잘못됐다. 사실 이건 뭐요? 일 심, 이 심 법원이 대법원 가서 뒤집힌 경우 생각하면 돼. 그럼 대법원 입장에서 볼 때 일 심, 이 심 판단이 잘못되었겠지. 하지만 그것만으로 위법하다고 볼 수는 없죠. 이건 어떻게 보면 관점의 차이일 수 있어요. 그것만으로 안 되고 법관의 다시 선지 넘어가 보게 되면요. 법관의 공, 공정한 재판을 위한 직무수행상 의무 위반. 뭡니까? 돈 받고 재판한 경우 부당한 목적이 있다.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지 위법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비읍. 서울특별시 강서구 교통할아버지 사건 같은 경우에 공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일반 사인의 경우에도 국가배상법상 공무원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코멘트에다가 표현을 한번 바꿔봤거든요. 교통할아버지는 조직적 의미의 공무원, 공무원법상 공무원은 아니지만 기능적인 의미의 공무원, 공무를 수행하고 있었잖아. 교통단속, 아니, 교통정리. 그렇기 때문에 국가배상법상 공무원에 해당한다. 이게 선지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국가배상법상 공무원은 조직적 의미의 공무원뿐만 아니라 기능적 의미의 공무원도 포함한다. 나왔던 선지예요. 구 번 보겠습니다. 항고소송의 제기 요건에 대한 판례 입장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행정소송의 제기 요건은 소송요건이죠. 소송요건은 뭐다? 법원의 직권조사 사항이다. 행정소송에 있어서 처분청의 처분 권한 유무. 처분 권한이 없으면 위법하죠. 그러니까 처분의 위법성 여부죠. 이건 본안 판단 사항이지 직권조사 사항이 아니죠. 동그라미 이 번은요. 이게 하, 어떻게 해야 되냐. 법인세법령에 따른 과세관청의 원천징수 의무자인 회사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처분성이 있고요. 소득의 귀속자, 직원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처분성이 없어요. 이거 자세하게 설명하려면 국세기본법 설명해야 되거든요. 저는 세법 잘해요. 잘하는데 시, 설명하는 게 실익이 없어. 그러니까 우린 이거 이렇게 알아놓자고요. 동그라미 이 번. 해설 코멘트 보게 되면요. 법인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처분성 인정되고 왜? 소득금액 변동 통지를 받은 법인은 원천징수세액을 납부해야 되거든요. 소득의 귀속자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안내장에 불과하다고 봐요. 안내장에 불과하다는 얘기는 관념의 통지란 얘기죠. 처분성이 없다. 이 정도로 알고 넘어가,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동그라미 삼 번. 절대보전지역 변경 처분에 대해서 지역 주민회와 주민들이 항고소송을 제기한 경우에 절대보전지역 유지, 이건 뭡니까? 깨끗한 우리 지역 개발 안 하겠다는 얘기죠. 이거로 절대보전지역 유지니까 나무도 함부로 잘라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요. 지역주민회 주민들이 가지는 주거 및 생활상의 이익은 이거는 경관 등이 보호됨으로써 누린다. 지역경관이 보호된다. 개발 안 하고 푸른 산 계속 푸르게 푸르게 하겠다. 이건 반사적 이익에 불과한 거죠. 동그라미 삼, 삼 번은 이거 뭐, 이거 뭐랑 비슷합니까? 이게 뭐, 뭐, 뭐더라? 관련된 생태 일 등급을 이 등급으로 바꿨다. 생태도 관련된 일 등급 지역을 이 등급으로 바뀌었다. 그럼 지역 주민들의 자존심이 스크래, 스크래치가 나는 거죠. 야, 우리 지역은 청정 지역이는데 왜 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바꾸냐. 이것만 갖고는 법률상 이익의 침해라고 볼 수 없어요. 동그라미 사 번이요. 행정청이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영업자에게 행정제재 처분을 한 후 당초 처분을 영업자에게 유리하게 변경하는 처분을 했다. 이거 감액경정에 준하, 유사하죠? 이런 경우에는 변경된 원처분이 소송 대상입니다. 십 번이요. 당사자 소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조세채권 존재 확인에서 뚫어져라 읽어보세요. 조세채권 공법관계죠. 그러니까 행정소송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조세채권 존재 확인 아무리 읽어봐도 처분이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분 이외 공법상 법률관계에 따라서 당사자 소송이죠. 그리고 도시재개발조합, 공공조합이죠. 공공조합의 조합원, 공법관계란 말이죠. 역시 자격인정 여부 아무리 읽어봐도 처분이란 말이 없죠. 처분 이외 공법상 법률관계니까 당사자 소송. 동그라미 이 번이요. 취소소송 규정 중 여러분, 이게 무효등 확인 소송이랑 부작위법 확인 소송은요, 준용 안 되는 게 무심저, 재기접사, 부처집사잖아요. 당사자 소송은 준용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꽤 많거든요. 저는 이걸 외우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외우는 걸 원하지 않고요. 웬만하면 다 준용된다고 생각하세요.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도. 피고 경정, 피고 바꿔달라. 공동소송, 원고가 여러 명. 제삼자가 소송 참가한다. 행정처 소송 참가한다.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준용 안 되는 몇 가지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 정도만 보시라고. 제가 십 번에 동그라미 이 번에 준용 안 되는 거 적어놓은 거 있죠? 보니까 집행정지, 처분의 집행정지잖아요. 사정판결. 처분이 위법하나 그 효력 유지죠. 그리고 약간 뭐 입법의 문제이긴 하지만 제삼자 효도 준용이 안 돼요. 제삼자 효도. 여러분 요 정도만 여러분들 알고 있으십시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준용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이요. 부가가치세법상 환급세액에 정해진 부가가치세 환급세액의 지급 청구는 이거는 당사자 소송의 대상이죠. 일반 세금 환급 청구 그러면요, 민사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거든요. 그런데 부가가치세의 경우에는 당사자 소송이다. 동그라미 사 번. 당사자 소송인 제가 집행정지 준용 안 된다 그랬잖아요. 처분의 집행정지이기 때문에. 그러면 가구제 수단이 없는 거죠. 행정소송법상 가구제 수단을 못 쓰면은 민사집행법상 가구제 수단이라도 쓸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민사집행법상 가처분 규정은 준용됩니다. 이렇게 쓰세요. 당해 행정소송법 내에서 가구제 수단, 권리구제 수단이 없으면 다른 법에 따른 거라도 빌려 쓰겠다라는데요. 반면에 항고소송의 경우에는요, 취의와 무효의 경우, 취소소송과 무효등 확인 소송은 처분의 집행정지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다른 법에 있는 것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고소송의 경우에는 민사집행법상 가처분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까 십 번도 좀 중요한 문제였네. 자, 중요한 문제 여러 개 있었던 거, 특히 개인정보보호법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